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철중입니다. 자, 오늘 12월 23일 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10시 22분을 좀 지나고 있습니다. 자, 어제 제가 이 미래에셋벤처투자 관련해가지고 투경 딱지를 받게 되면서 일단 이 단기적인 조정이 생길 수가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투경 딱지 치고는 현재 이 과대낙폭 구간이 좀 들어왔습니다. 오늘 뭐예요? 하한가예요. 지금 투경 딱지를 받고 나서 하한가를 가는 이러한 종목들이 좀 많이는 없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재 미래에셋벤처투자가 이런 식으로 하한가를 가게 된 오늘의 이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일단 뭐 간략하게 좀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자, 오늘 이 이노스페이스에서 뭐예요? 자, 이번에 브라질 알칸타라 우주센터에서 처음으로 상업 발사를 좀 시도를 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오늘 제가 이 유튜브를 좀 실시간으로 봤는데 이게 진짜 미쳤습니다. 자, 이래가지고 현재 이 항공우주 쪽 센터 관련해가지고 뭐예요? 그만큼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라는 걸 이번에 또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그러한 순간이었는데, 자, 오늘 영상에서 현재 미래에셋벤처투자가 왜 이렇게 하한가까지 갔는지, 그러면 여기에서 내가 고점에 물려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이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을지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영상에서 명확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정말 많은 분들이 좀 놀랐었을 거고요. 지금 이러한 부분 때문에 좀 소홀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자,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신다면요, 우리 미래에셋벤처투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대응 전략 정보들을 한 분이라도 볼 수 있다고 하니까 구독, 좋아요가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서론이 길었으니까 영상 한번 빠르게 한번 시작할게요. 일단 여러분들 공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12월 19일에 투자공고 종목 지정 예고를 좀 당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이거 단기 급등 해당 사항에 모두 다 해당이 되기 때문에 오늘부터 조정이 나올 수 있다, 이러한 변동성에 우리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보자, 대처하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어제 영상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빠르게 한번 보고 오실게요. 그래서 현재 지금 이러한 상승분을 지금 현재 개인들의 광기로 미친 듯한 상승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내일 이 투경 딱지를 받게 되면서 뭐가 나올 수 있다? 일단 단기적인 조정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항상 우리 여러분들이 말씀드리지만, 자, 이런 식으로 누구보다 빠르게 제가 영상 촬영 안내 도와드리면서 우리 오늘장에서 투경 딱지를 받게 되면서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오늘 10시에 이 이노스페이스가 로켓을 발사를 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이 영상 보신 분들 좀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못 보신 분들 한번 같이 한번 보실게요.
8, 7, 6, 5, 4, 3, 2, 1.
자, 현재 이런 식으로 로켓 뜨고 나서요. 자, 여기서 이상한 부분이 발견됩니다. 이 뒤에 보시면, 자, 영상을 좀 뒤로 좀 옮겨볼게요. 자, 이 부분입니다. 비행 중 예기치 못한 현상이 감지되었다라고 하면 뜨면서 이번에 이노스페이스 뭐예요? 지금 현재 오늘장에서 계속해서 상승분을 보여주다가 갑작스럽게 뭐예요? 이런 식으로 미친 듯하게 주가가 빠졌단 말이에요. 그런 것만큼 현재 우주항공 섹터 관련해가지고 이 두려움이 어디까지 나오고 있습니까? 미래에셋 벤처 투자까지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스페이스X 관련해가지고 미래에셋 벤처 투자가 얼마를 투자했어요? 4천억 가량의 투자금을 넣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지금 기대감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왔는데, 일단은 오늘 투경딱지를 받았기 때문에 주가의 조정은 피할 수가 없을 것이다. 대신에 투경 매매법으로 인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보자. 내가 아직까지 매수 타이밍을 잡지 못했던 분들은 우리가 이번이 절호의 기회다. 다신 오지 않을 세일 기간이 될 수가 있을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과거에 이런 식으로 투경딱지를 받았던 종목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일단 가장 최근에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투자 경고를 받으면서 미친 듯한 상승분을 보여줬는데, 자, 뭐예요? 투자 경고 이후에 주가가 이런 식으로 빠졌다가 다시 한번 올랐습니다. 그 전에도 투경 이후에 주가에 대한 조정분이 얼마 정도? 4거래일에서 5거래일가량 주가에 대한 조정이 생겼다가 이런 식으로 올라왔는데요. 자, 이번에 원익홀딩스뿐만 아니라 우리 로봇 관련주인 휴림 로봇도, 자, 이번에 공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언제 됐습니까? 10월 21일이에요. 자, 그러면 10월 21일이 이때인데, 자, 이때부터 뭐예요? 주가를 끌어올렸다가 투경 이후에 다시 한번 조정이 생겼고요. 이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에 이 제형솔루텍 같은 경우에도 공시를 보시면요. 자, 이번에 11월 20일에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자, 11월 20일이면 언제예요? 20일이면 자, 이때입니다. 이때 이후에 다시 한번 뭐가 생겼습니까? 주가에 대한 조정 이후에 다시 반등해주는 모습을 그려줬기 때문에 현재 우리 주주 여러분들, 내가 만약에 미래에셋 벤처 투자를 좀 고점에 물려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지금은 매수를 하시면 된다, 안 된다? 아직은 안 된다. 최소 4거래일 정도 주가에 대한 조정이 생겼다가 그리고 나서 바닥을 다시 가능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그곳에서 바닥이 생겼을 때, 바닥 구간을 확실하게 잡았을 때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우리 얼마 원에 우리 추가 매수하자. 우리 얼마 원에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 신규 매수 진입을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우리 여러분들 고민할 시간이 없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번호 010-5295-8253으로 자, 빠르게 자, 우리 뭐예요? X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세요. 우리 스페이스X의 우리 상징적인 X라고 저에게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한 다음에 실시간으로 저점에 포착이 됐을 때 우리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이 매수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현재 이 미래에셋벤처투자 같은 경우에도 지금 분봉상으로 보시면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갭 하락으로 시작을 했고요. 그러면서 지금까지 주구장창 빠지고 있습니다. 결국에 하한가를 찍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우리 여러분들 고민할 시간이 없어요. 올바르게 대응을 하셔야만, 내가 만약에 이 미래에셋벤처투자를 어디에서 고점에서 내가 좀 물렸다, 내가 추격 매수하다가 고점에 물렸다라고 하시는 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투매 물량 던질 필요 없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 아침에 좀 이상한 기사가 나왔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이 스페이스X 힘입어 주가 날자 대표 지분 매각을 했다. 미래에셋벤처 부회장 43억 원을 회수를 했다라고 하고 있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 대표 지분 매각은 뭐예요? 우리 주식시장 안에서 대표의 지분 매각은 솔직히 말해서 악재로 이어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왜냐? 이 부분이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가 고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대표가 지금 매각을 했다라는 이러한 소식이 나왔는데, 지금 여기에서의 또 개인 투자자들의 투심이 이러한 부분 때문에 어떻게 될 수 있습니까? 투심이 굉장히 많아질 수가 있다고요. 이게 아래에 보시면, 자, 미래에셋벤처투자 김 부회장은 그동안 꾸준히 미래에셋벤처투자 주식을 모아왔는데 2020년 3월 주당 1940원에 5만 주 장내 매도를 시작으로 자, 같은 달에 2만 1000주를 장내 매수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2022년도에 장내 매수를 이어갔고 지난해 1월 1734원에 주식 매수 선택권을 행사하기도 했는데, 자, 여기 아래에 보시면 자, 스페이스X 힘입어 시가총액 1조 원을 넘어서자 보유 주식을 현금화하고 나선 것으로 현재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자, 미래에셋벤처투자가 스페이스X의 투자사인 만큼 막대한 이익을 거둘 것이란 이러한 기대감이 반영되고 나서부터인데요. 18일부터 전날까지 3일 연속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현재 이 미래에셋벤처투자 부회장이 장내 지분 매각했다는 이러한 소식에 다시 한번 주가가 빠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미래에셋벤처투자가 갖고 있는 이 리스크가 뭐예요? 자, 이 리스크 일단 첫 번째, 우주항공 섹터 관련해가지고 굉장히 무서운 부분을 이번에 알게 됐습니다. 아까 우리 여러분들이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자, 이런 식으로 로켓을 발사를 했는데 만약에 이 로켓에 대한 문제가 생기게 되더라면 이런 식으로 기대감으로 올랐던 주가는요, 로켓 발사와 함께 더불어서 나락으로 가는 게 우주항공 섹터라고요. 그러면 우주항공 섹터에 대한 두려움 플러스 여기에 두 번째 바로 뭐예요? 자, 오늘 이 투경 딱지를 받게 되면서 뭐가 나온다? 여기에서 이제부터 개인 투자자들의 신용을 못 쓰고요. 그리고 미수를 못 쓰기 때문에 개인들의 매수세가 제한된다. 매수세가 약해진다라는 걸 의미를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에 이 미래에셋벤처투자 부회장의 지분 매각 소식. 지금 이러한 부분이 이 세 가지가 여기에 껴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하한가를 가게 된 거라고요. 그런데 지금 이러한 하한가가 저점에서부터 5일선을 일탈시키지 않은 상태로 올라왔고요. 어제 같은 경우에도 5일선과 그리고 이격 자체가 굉장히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이 이격을 메꿔주려는 가격 조정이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겁먹고 아, 내가 손절 쳐야 되나? 매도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지금은요, 어디가 바닥인지 어디가 눌림목 구간을 형성을 할 것인지 우리가 그거를 확인하고 나서 그때 진입을 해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 이 첫 번째 1차적으로 보셔야 될 때 부분이요. 일단 어디냐면 우리 이틀 전에 갭을 띄우면서 상승을 나왔던, 자, 여기 이 종가 14,200원 구간에서 우리가 뭐 해야 된다? 바닥을 다지는지 일단 이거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14,200원에 내가 매수 물량 걸어놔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지금 여기에서 바닥을 다져줄 것인지 아니면 이탈을 시켰다가 올라갈 것인지 이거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지금 여기에서 섣부른 매매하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오늘 영상 한번 마무리 짓겠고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또 팔았더니 올라가고 이렇게 반대로 매매하신 분들 우리 손실 만회하시는데 반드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제 영상을 바라봐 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선물도 하나 준비해드렸어요. 현재 국내 시장 안에서의 꽂힌 무상증자 선물입니다. 자, 이 무상증자는요, 증시에 대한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한번 올라갈 때 미친 듯한 상승과 점상까지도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매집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 이거 우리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준비해드렸거든요. 그런데 꼭 나중에 이렇게 주가가 올라왔을 때 뒷북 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지금이라도 매수해야 되나요? 제가 지금 아직 늦지 않았나요? 이렇게 후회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으신데요. 이렇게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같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 기회 꼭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거냐면 이번에 한 주를 갖고 있으면 10주를 주는 무상증자 종목 제가 준비해드렸는데요. 이번에 예상 목표 상승률이 몇 퍼센트예요? 500%에서 800% 이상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안전한 수익을 위해서 이렇게 꼭대기에서 매도하는 게 아니라 이 중간쯤에 500%에서 이 800% 사이에 전량 매도할 예정인데, 자, 이번에 이 보유기간은 한 달에서 두 달 안에 일단 매도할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받아 가셔서 매수를 하시던지 혹은 그냥 지켜만 보시는 건 우리 여러분들의 이 자유지만 판단은 빠르게 해주셔야 돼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꼭 나중에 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고 나서 주가에 대한 상승분이 미친 듯하게 나왔을 때 그제서야 뒤늦게 뭐라 합니까? 강철주님 제가 지금이라도 매수해도 될까요? 이렇게 말한다고요. 그때 가서 저에게 말하시면 이 매수 타점에 대해서 굉장히 좀 애매하기 때문에 우리 나중에 또 뒷북치지 마시고 지금 구간에서 저점에서 매집할 수 있을 때 올바른 판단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적어놨으니까요. 뭐예요? 무상이라고 빠르게 딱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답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일단 과거에 이 소록스란 종목이 4,600원에서 44,000원까지 미친 듯한 상승폭이 나왔습니다. 1대14 무상증자로 엄청난 상승분이 나왔고, 이 HLB 바이오스텍 같은 경우에도 1대8 무상증자로 3,900원에서 44,000원까지 거의 뭐 이런 식으로 10배 이상의 상승분이 나왔는데, 이번에 제가 준비해드린 1대10 무상증자 종목도 너무나 많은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의 고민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뭐 할 수가 없다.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매집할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저에게 빠르게 무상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과거에서부터 세력주라든지 매집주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 이 작년 같은 경우에는 하이트론과 영풍정밀, 네이처셀, 범양건영, 자, 이런 식으로 정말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올해에는 뭐예요? 이 한국첨단 소재로 많게는 3억가량 이상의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저와 오랫동안 함께 오신 뭐 구독자이기 때문에 일단 이 시드 자체가 좀 크긴 해요. 몇 천만 원에서 또 몇 억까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의 시드가 크긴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소액으로도 가능하다는 점 제가 꼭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번에 제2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도 좀 진행하고 있는데 뭐예요? 투자금 100만 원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자, 어떤 식으로 한 달에 100만 원이 200만 원, 둘째 달에는 200만 원으로 400만 원, 셋째 달에는 400만 원으로 800만 원. 자, 이런 식의 복리식 매매로 인해서 자, 우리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뭐다? 6개월부터는 6,400만 원씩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매일같이 용돈 종목 2개에서 3개씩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하루에 최소 5% 이상, 자, 이렇게 해서 한 달에 최대 300% 이상의 수익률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는데, 자, 제가 물론 저도 사람인지라 뭐 매일같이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는 없어요. 물론 마이너스가 되는 것도 있겠지만 이러한 마이너스들은 대부분 많은 이 수익으로 또 충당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우리 여러분들이 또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죠. 자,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도 이렇게 저에게 인증 문자로 남겨주시는데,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하시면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신다면 인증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저희 채널 좀 구독자님들 만나가지고 커피 한 잔을 했거든요. 커피 한 잔 하면서 제가 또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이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를 통해서 많은 수익을 안겨드렸던 이러한 수익률에 대해서 영상으로 좀 찍어 와봤습니다. 자, 얼마예요? 자, 3억 6,900만 원가량의 엄청난 수익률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는데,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하세요. 당연히 이 100만 원으로 처음부터 3억 만드는 거는 힘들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 100만 원이 1억이 됐다가 이 1억이 2억이 되는 건 정말 순식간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유금이 없다든지 지금 현재 예수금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투자 지원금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남겨주셔서 이 지원금 이벤트까지 꼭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더 나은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